안녕하세요. 메가공무원 영어 조태정입니다. 자, 십일월 달은요, 뭔가 조금 특별한 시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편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침 저녁에는 쌀쌀한 바람이 불고 낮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 따사로운 햇살이 반기는 요상한 날씨입니다. 마치 우리 수험생들 여러분들의 마음과도 같아 보입니다. 갑자기 잘 될 것 같은 마음이 불쑥 생기면서 환한 햇살이 내리쬐다가 어, 갑자기 내가 될 수 있을까? 아, 이거 되는 거 맞아? 라는 우울한 감정이 뇌를 지배하며 쌀쌀한 바람이 불고 마음속에서는 비까지 추적추적 내리기도 합니다. 자, 십일월입니다. 누구에게는 뭔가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고 재도전을 시작하는 파이팅 넘치는 십일월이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괜시리 진도 때문에 조급해지는 그런 십일월이 될 수도 있겠죠. 요즘 저희 카페에 커리 관련해서 많은 질문들을 해주고 있고 수업 질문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몇몇 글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공통점이 보입니다. 바로 조급함. 이 조급함이 느껴지는 건데요. 이론 수업을 듣고 기출에 적용도 해보고 요약 강의를 수강해서 암기도 다져보고 여러 형태의 문제를 엔제 형식으로 풀어보아도 왜 저의 공통은, 왜 저의 전공은 하나같이 어느 하나도 늘지 않을까요? 이제부터 이론 수업을 들으면 너무 늦는 걸까요? 요약을 다시 수강하는 것은 시간 낭비가 될까요? 문제 푸는 게 너무 두려워요. 시간은 도대체, 도대체 언제쯤 줄어들죠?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 시험에서 이제 발을 담근 지 오 개월, 육 개월 차인 셈입니다. 아주 공린이 불과한 거죠. 어렸을 때 우리가 자전거 탔었던 그 경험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처음에는 네 바퀴로 달리다가 아빠가 혹은 엄마가 잡아주시는 자전거를 타보기도 했지만 혼자서 타다 보면 넘어지기도 얼마나 많이, 얼마나 자주 넘어졌었나요? 그렇지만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해냈습니다. 이제 돌이켜보면 자전거 타기, 그 안에서 엄마의 도움을 받았던 것도 아빠의 도움을 받았던 것도 네 바퀴로 달렸던 것도 또 무수히 넘어졌던 것도 모두 다 과정이었었고, 그 과정을 통해서만 우리는 자전거 타기라는 기술을 습득했고 속도도 제법 빨라졌던 겁니다. 이 시험을 준비하면서 모두들 다 답답하고 불안하고 조급함을 느낍니다. 이렇게 모두가 다 불안하고 초조함을 느낄 때 그럼에도 선생님의 도움을 받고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고 차분히 묵묵히 그리고 천천히 내 상황에 맞춰서 공부의 페달을 밟으면서 넘어지면서 다시 일어나서 페달을 밟으면서 넘어지기를 반복한 사람이 결국 정확성도 높아지고 속도도 빨라지면서 최후에는 합격을 하는 거죠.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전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저 오늘 해야 할 일 잘 분배해서 매일 완수, 매일 완수, 그리고 끝까지 완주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시험은요, 어떤 한 과목에서 천재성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어려운 과정을 다 참아내고 마지막 순간에 백 문제, 백 분 안에 마킹을 잘 해내는 그런 사람이 합격하는 시험이니까요. 여러분이 보다 더 빨리 합격하실 수 있도록 더 나은 방안을 고민하고 함께 응원하고 함께 뛰고 있는 선생님들이 있으니 여러분들은 그저 믿고 우리 선생님들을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 편지 받으시는 여러분은 내년 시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더 큰 도약을 위해 내년 시험에서 멋진 결과를 얻기 위해 한 발자국씩 천천히 뚜벅 뚜벅 걸어가는 십일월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날씨는 점점 더 추워지겠지만 여러분의 마음만은 항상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